인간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로서 행동을 보여야 한다. 우리가 모든 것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먼저 우리의 꿈을 다른 이에게 선포해야 한다. 선포란 나 자신에게 진실한 확신과 행동의 지표가 되는 것이다. 우리가 목표를 선포함으로써 우리의 결의를 강화하고 우리의 노력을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선언으로 우리 자신을 책임지게 된다. 결코 우리가 선포하는 것은 사소한 일이나 함부로 낙관적인 언급이 아니다. 어떤 모험으로 나아가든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신념을 다시 한번 선포해야 한다. 함께 선포함으로써 우리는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행동하는 인간이 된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며 위대한 것을 이루어내는 길이다. 더 나아가 선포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품고 있는 열정과 믿음을 외부로 나타내는 힘이다. 그것은 우리가 숨겨온 소망과 열망을 세상 앞에 공개하는 용기이자 결의이다. 선포는 우리가 자아를 발견하고 우리 안에 끈질긴 열정을 끌어올리는 시작이다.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뚜렷하게 선포할 때 우리 주변의 세상도 우리를 향해 더 존중하고 우리를 인정할 것이다. 결코 후회하지 말고 우리가 바라는 미래를 선포하자. 그리고 우리가 선포한 대로 행동함으로써 우리의 인생을 놀라운 위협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다. 우리의 단순한 말 한 마크 없는 것의 힘을 깨닫게 되며 우리는 선포에 대한 신념이 우리를 얼마나 멀리 이끌어 주는지 깨닫게 된다. 이제 우리는 선포의 놀라운 위력을 실제로 경험하고자 한다. 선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어마어마한 힘을 지니고 있으며 우리가 이를 온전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의 꿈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것이다. 선포는 우리가 내면에 묻어둔 열정과 용기를 일으키는 도구이며 우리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첫걸음이다. 더 놀라운 위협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선포의 힘을 믿고 우리의 마음을 다지며 진정한 변화를 늦은 시간에 잠에 못 든 채로 발걸음을 내디딘 아침, 부지런한 움직임으로 시작된 하루는 마침내 저녁으로 가고 있다. 우리는 자신에게 선포한 목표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다. 선포로 시작한 이 여정은 오늘도 마무리 지어가고 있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품고 있던 열정과 믿음은 우리가 머무르는 곳마다 반짝이며 선명해진다. 이 선포의 놀라운 위력은 우리를 더욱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우리는 더 큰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다. 이제 우리가 간직한 열정을 더욱 키우며 끝없는 가능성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 이 선포의 놀라운 위력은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되어 외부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 우리의 단호한 결의와 열정을 바탕으로 우리는 더 뛰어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 등대가 되어가고 있으며 우리의 인생을 놀라운 위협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다. 이제 우리는 더욱 강하고 용감한 존재로 거듭나며 끝없이 이어지는 가능성의 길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함께 우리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우리의 선포는 더욱 빛날 것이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행동과 신념에 달려 있음을 분명히 깨달으며 우리는 강한 결의와 열정을 지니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선포한 목표를 향해 단호하게 걸어가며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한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를 더욱 강하고 용감한 존재로 거듭날 것이며 가능성의 길을 끝없이 향해 나아갈 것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우리는 저마다의 열망을 실현하고 세상을 밝힐 수 있는 힘을 지녔다. 함께 우리의 꿈을 향해 나아가며 우리의 선포는 빛을 발할 것이다. 미래는 우리 행동과 신념에 달려 있음을 깨닫고 최선을 다해 현실로 만들어야 한다. 함께 우리의 미래를 밝게 비추며 놀라운 위협을 우리는 더 뛰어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선포한 목표를 향해 힘차게 걸어가며 우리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선포는 우리를 더욱 강하고 용감한 존재로 만들어주며 가능성의 길을 끝없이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굳은 결의를 지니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선포한 목표를 향해 우리는 단호하게 걷고 우리의 내면에 품은 열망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함께 우리의 꿈을 이루며 선포는 더욱 강해진 빛을 발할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신념이 우리의 미래를 밝게 비추고 우리의 인생을 위대한 위협으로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선언하라. 우리는 단호하게 선언함으로써 끊임없는 성장을 이루어낼 것이며 성취의 길을 밟아갈 것이다. 선포의 힘을 믿고 우리는 더욱 강해지는 것을 깨닫는다. 선언의 말에 힘을 실어 우리는 꿈을 향해 힘차게 전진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내면 깊은 곳에서 용기를 모아 더 놀라운 위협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자신에게 선포하고 나아가는 우리의 여정은 절대로 멈추지 않을 것이며 우리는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우리는 선포의 힘을 믿고 자신을 믿으며 최선을 다해 성공을 이루어낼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또한 우리의 목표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끈질기게 추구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이다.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하며 우리의 꿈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 결코 우리의 열정을 잃지 말고 끝까지 열정적으로 달려가야 한다. 목표를 향해 한 발자국씩 나아가며 우리의 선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노력과 열정이 언젠가는 결실을 맺을 것이며 우리의 인생을 놀라운 위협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열정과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길이다. 우리는 더 큰 성취를 향해 나아가며 도전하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우리의 목표를 이루어 나간다. 우리의 내면에 품은 열망과 열정은 우리를 무한한 가능성으로 이끌어준다. 선포의 힘은 우리에게 무한한 힘을 주어 꿈을 향해 달려가게 한다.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선포하고 끝없는 열정으로 실현해 나간다. 선포의 놀라운 위력은 우리를 위대한 성취로 이끄는 길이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열쇠이다. 함께 우리는 성공을 향해 나아가며 선포한 꿈을 우리는 우리의 꿈을 향해 더욱 강해지고 더욱 열정적으로 나아가며 끝없는 가능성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품은 열망과 끈기를 외부에 공개하는 것이며 우리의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출발점이다. 이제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자신의 선포에 책임감을 느끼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최선을 다해 나아가야 한다. 선포는 우리의 놀라운 위협을 이끌어내는 도구이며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자신을 이끌어가는 길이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용기를 모아 선포한 꿈은 우리 또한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진심이 우리 주변의 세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우리의 꿈을 선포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감춰진 숨은 잠재력을 깨우고 세상에 빛을 발하고 있다. 어제보다 더욱 강인해진 우리는 미래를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를 향해 한 발자국씩 나아가며 우리는 선포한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는 새로운 도약을 이루며 세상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다. 이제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고 꿈을 향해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선포한 목표를 위해 더 나아가 우리는 변화에 확실한 의지를 갖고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포는 더 큰 성취를 향해 우리를 이끌 것이며 우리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선포한 목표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결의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는 용기와 열정을 지닌 성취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며 새로운 도전에 맞서야 합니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인생을 방향짓고 우리의 미래를 개척하는 중요한 초석입니다. 함께 우린 존경받는 인간으로 거듭나며 끝없는 열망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선포한 꿈을 그대가 이루려는 놀라운 위협이 바로 여기에 걸려 있다. 이제 우리는 전진할 때가 되었다. 선포한 꿈을 위해 자신을 믿고 단호한 결의를 지니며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지금부터 우리는 결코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선포와 행동을 함께하며 우리의 꿈을 실현해 나갈 것이다. 이제 우리의 인생을 위대한 위협으로 만드는 여정이 시작된다. 우리는 이 놀라운 여정을 함께 나아가며 우리의 선포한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비춰오는 빛이 되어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다. 이제 우리는 세상에 놀라운 행동을 보여주며 우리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전진할 것이다. 함께 우린 끝없는 가능성을 지금까지 우리는 놀라운 위협을 향해 단호한 결의를 다졌다. 선포한 목표를 향해 우리는 끊임없이 나아가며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품은 열정과 끈기를 발휘해왔다. 이제 더 나아가야 할 길이 있지만 우리는 끝없는 가능성을 믿고 향해 나아간다. 세상에 미칠 우리의 영향력을 고민하며 우리의 선포는 더욱 강력해지고 있는 것을 느낀다. 우리는 더 큰 성취를 향해 나아가며 우리의 목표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이제 놀라운 변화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더욱 강인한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야 한다. 함께 낭비될 수 있는 매 순간을 귀하는 도구로 활용하고 우리의 목표에 전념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선포는 우리의 내면의 용기와 열정을 끌어올리고 우리에게 더 많은 힘을 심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선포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취를 위한 길은 우리의 노력과 열정에 따라 결정된다. 함께 우린 인내심과 열정을 지니고 우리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선포한 목표를 향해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밝은 빛으로 비추는 길이 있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단단한 신념과 열정으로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비춰오는 빛이 되어 우리를 이끌어줄 것이다. 우리의 목표를 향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감으로써 우리는 성취의 길을 확실하게 걷고 있다. 우리의 선포는 우리의 미래를 밝게 비춰주고 끝없는 가능성의 세계로 이끌어주고 있다. 우리는 함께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며 우리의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선포한 목표에 대한 우리의 열정과 결의는 우리를 변화와 성취의 길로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비춰오는 빛을 믿고 끝없는 가능성과 행복을 향해 달려나갈 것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여정을 시작하며 우리의 선포는 더 큰 열정과 결의로 나아가는 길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함께 선포한 목표를 향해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한 결단을 내리자. 끊임없는 우리의 선포는 우리가 꿈꾸던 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결의와 헌신의 시작이다. 우리는 더 큰 성과를 향해 나아가며 우리의 목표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가고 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길 위에서 확고한 신념과 열정을 지켜가며 선포한 꿈을 실현해 나갈 것이다. 함께 우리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며 놀라운 위협을 이루어냅시다. 이제 우리는 자신을 믿고 더 강한 의지로 앞으로 나아갑시다.